번디스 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 오늘.
인사해.
치고 인사.
어떻게 해요?
인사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
아, come on!
힘이 좋아.
자, 뛰어봐! 뛰어봐! Come on! 와, 좋아!
네!
자, 자존심 있지?
맞죠? 이거예요.
Come on! 아웃.
아웃이에요?
아웃. 정말 아웃.
아닌 것 같은데?
많이 아웃. Come on!
지쳤어, 지쳤어.
약간 꼬인 것 같은데?
보이기는?
아하이. 약간. 아. 와우. 아우.
자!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표정 찍어주세요 지금.
Come on! 뽀뽀뽀.
아, 힘 좋아. 아하! 아하!
아,
해주셔! 망이 해주셔!
아, 되게 얄밉네 진짜. 에이!
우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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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97. 카메라 찍고 있었어요.
찍혔어요?
거기 거의 안에 있어.
에이! 에이!
여기서 따면 농구편에 이어서 예, 전 국가대표 선수 출신을 상대로 예, 이기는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국가대표 출신 아줌마를.
네. 네, 40대 아저씨가 네. 살짝 긴장했죠 지금.
자, 1초 남았어요.
아, 네. 쳐줘! 몸에 닿지? 쳐줘! 몸에 닿지? 몸에 안 닿았어?
에이, 정말 그걸 어떻게 탔다고 합니까?
감사합니다. 잘 배웠습니다. 네. 열심히 뭐 쳤는데 한번 저랑 쳐보신 소감 한번 더 얘기해 주실래요? 네.
아, 근데 오랜만에 쳤다고 했는데, 힘들어 하시네.
네, 한번
<laughs> 오랜만에 쳤다고 했는데 너무 잘 치시고 또 근육의 힘이 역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도 배드민턴은 근육보다 지방이 좀 있어야 <laughs> 잘 치는 것 같아요.
아, 네, 일단은 네, 지금이 필요해요.
<laughs> 왜냐면 이게 지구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놀란 거는 애를 둘 키우는 이제 주부인데 아, 힘도 그렇고 보면 체형이 되게 말랐잖아요. 근데 이 스윙할 때 스피드랑 이 힘이 순간적인 힘이 엄청나요. 그래서 이 치는 클리어가 아무리 제가 힘으로 때려도 저는 이제 출력 대비 되게 비효율적인 거죠. 그래서 같이 치면서 아 정말 대단하다. 또 이렇게 만들기까지 얼마나 노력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예, 한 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재밌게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2차전은 제가 또 몸이 제대로 풀렸으니까 또 이제 김기정 선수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김기정 나와! 자, 이제 2차전을 하겠습니다. 제대로 이제 남자 대 남자로, 예, 힘 대 힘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김기정.
저는 핸디캡이요, 핸디캡.
아, 라켓이, 아, 솔직히 이거는 이제 그 타점 연습하는 라켓인가요?
네.
네, 그래서 이걸로 이제, 예, 핸디캡으로 이렇게 하고요. 부탁드립니다. I can do it!
하는 거예요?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안 돌아간 거 아니야?
야! 야, 안 돌아가!
일어나, 너! 아, 이건 아니다, 씨.
이거 빨리 찍어주세요. 아웃이라고. 못 이기게. 아, 이거 안 맞아! 아, 이거 안 맞아!
아니, 국가대표 이거 그냥 치면 되네.
진짜 안 맞아.
A few moments later.
우와! 아, 야! 아, 야! 아, 이거 안 맞아. 왔다! 와! 야, 형님 못하겠어!
안 맞잖아. 이게 점수는 잡아줘도 큰 걸로 쳐야지, 남자끼리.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큰 걸로.
한번 더 해.
아, 큰 걸로 해야지, 뭐 쳐. 나도 긴장감이 뭐가 있어야지. 보디빌딩 시합할 때 체급이 있는 거 똑같잖아요. 체가 인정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인정할게요, 인정할게요. 네. 그럼 몇 개 해줘? 딱 말해요.
8개.
알았어.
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아, 이게 이렇게 넘어온다고?
와, 이거, 아, 나 이거 진짜 이거 영상으로 남겨서 좋다. 하나야.
아니 근육이 막 잡는 것 같아, 못 가겠어.
지금 코트 이제 저희밖에 없고 저의 의지와 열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보디빌더의 자존심을 걸고
오.
이렇게. 아! 아! 와. 나 맞았어?
당연하죠.
땅볼, 땅볼.
아, 땅볼이야?
땅볼. 갑자기 아 콧물 나. 좋아, 좋아, 좋아. 오!
근육 다 필요 없어.
이거 빨리 찍어주세요. 빨리 찍어주세요.
오늘 한 10번 낀 것 같은데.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에이!
아! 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진짜?
셔틀 줘봐.
아, 스윙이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은 야구 선수들 이렇게 공 던지잖아요, 그냥. 이거랑 똑같은 거 여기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팔이.
이게 이렇게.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이 힘을 믿는 거지. 힘을 믿고 여기서 끝내. 피니시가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니시가 여기야. 근데 이게 뿌려야 지금 스윙에서.
여기까지.
네. 이제 힘 빼고, 힘 좀 빼고,
여기까지. 와. 여기 약간 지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힘 좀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있다가.
빼고.
그렇지, 좋다.
오. 약간, 오, 힘이.
정면 보게.
그렇지, 오, 좋다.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에요?
자, 일단은 어깨가 아파요. <laughs> 사실 되게 잘 치고 싶은데 이렇게 시켜서 하니까 어깨가 이제 많이 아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배우는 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여기까지 해보고 본업이 있으니까 제가 이걸 또 하면 내일 이제 그 밀기 훈련인데 지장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자, 일단은 배우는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업이 있으시니까. 네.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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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오늘 이제 배드민턴 컨텐츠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께 이렇게 또 배드민턴도 배우고 또 게임도 하는 즐거운 시간 가졌는데요.
너무나 즐거웠고 너무 유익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김기정 선수 행보와 이런 것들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네.
작년까지는 아무래도 이용대 선수와 같이 파트너를 해서 국제대회를 많이 나갔었는데요. 올해는 이제 전 파트너였던 김사랑 선수와 같이 또 이제 호흡을 맞춰서 또 이제 뭐 국제대회도 마찬가지고 국내대회 포함해서 뭐 많은 무대에서 이제 뭐 배드민턴 팬분들께 찾아뵐 거고요. 조금 더 많은 관심과 좀 더 많은 응원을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연습을 많이 해서 다시 한번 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